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높다는 7가지 신호. 우리의 현대적인 생활방식, 여러가지 일, 일상의 문제들은 스트레스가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분이라고 믿게 만든다. 이것은 매일 일어나는 힘든 상황들에 대한 정상적인 심리적 반응이긴 하지만 상황이 더 힘들어질 경우에는 영향이 더 커질 수 있다. 극심한 스트레스의 지속적인 노출은 심장병의 위험, 면역력 약화 위험, 우울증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점은 이미 증명되었다. 스트레스의 증상 중 대부분은 태도의 변화로 나타날 수 있지만 스트레스와 크게 연관된 몇 가지 신체적 영향들이 있다. 미국 심리학협회는 심한 스트레스가 역사상 그 어느 때 보다도 세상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경고한다. 가장 우려되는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여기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며 결국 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진다는 점이다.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이것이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할 때 이를 알아채는 방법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다. 1. 두드러기 및 발진. 알러지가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갑자기 피부가 붉게 부어오르거나 발진이 생겼다면 이것은 심한 스트레스 때문일 수 있다. 몸이 이런 증상을 겪을 때에는 면역력이 불균형 상태가 되는 경향이 있으며 몸이 히스타민으로 알려진 화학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한다. 이것을 제때 처치하지 않으면 두드러기와 기타 피부 질환이 나타날 수 있다. 사실 전에 과민 반응을 보이지 않던 것에 대해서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다. 2. 지속적인 두통. 두통과 편두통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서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다. 이것은 신경계와 뇌혈관의 기능을 방해하는 특정한 화학물질의 분비 때문이다. 이것이 보통 근육에 영향을 미치며 긴장성 두통을 야기한다. 3. 배탈. 다양한 소화장애는 지속적이거나 주기적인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호르몬은 위장관의 기능을 변화시키며 독소 축적, 가스, 염증 등과 같은 증상을 야기한다.
어떤 경우에는 대장 수축 횟수도 증가시켜 경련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다. 4. 지속되는 감기. 심한 스트레스는 면역계를 방해해 호흡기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병원균을 막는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은 감기, 입술 포진, 기타 박테리아 및 바이러스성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더 나쁜 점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어떤 약도 치료에 도움이 되기 어렵다는 점이다. 5. 여드름. 피부 질환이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유발된다는 점은 모두가 알고 있다. 여드름은 10대들이 가장 많이 겪기는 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성인들도 이를 겪을 수 있다. 코르티솔이 다른 물질보다 많아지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촉발되는 것으로 보인다. 이 호르몬은 피부의 피지선의 활동을 방해하고 피지 생성을 증가시킨다. 과다한 피지가 모공에 쌓이면 블랙헤드나 뾰루지가 나타날 수 있다. 6. 불면증. 불면증과 편안한 숙면의 어려움은 정서 상태 및 낮에 하는 습관들과 아주 큰 관련이 있다. 스트레스가 통제를 벗어난 수준에 있는 사람은 근육통과 힘든 상황들에 대한 생각들, 필요할 때 잠을 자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이 중 가장 심각한 사실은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신체적, 정신적 상태에 영향을 미쳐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이다. 7. 피로 과다. 피로나 극심한 피곤함은 몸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주기적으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을 때 정상적으로 생기는 반응이다. 이 증상들에는 우울증, 불안, 신경과민과 같은 기분 변화가 동반된다. 이런 신호가 느껴지는가? 최근에 이런 증상들을 경험했다면 의사와의 상담을 예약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대안을 찾아보자.